비가 내리는 어느 날 주인공은 친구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낡은 빨간 일기장을 발견합니다. 먼지가 쌓인 책상 위 그 일기장은 마치 오래전부터 기다렸다는 듯 조용히 놓여 있었죠. 창밖으로 스며드는 차가운 빛 속에서 일기장의 첫 페이지를 넘기던 그의 손가락이 멈춥니다. 무언가 비범한 이야기가 여기에 숨겨져 있을 것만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흔들리는 손전등 빛 아래 주인공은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에 쓰인 충격적인 문구를 발견합니다. 내일 나는 죽을 거야. 그녀가 자신의 죽음을 예견한 듯한 이 글은 너무도 냉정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글씨를 더듬으며 그는 어제까지 평범했던 일상이 무너지는 것을 느낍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경찰에 신고하기 위해 일기장을 다시 펼쳐보던 주인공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분명히 있었던 마지막 페이지가 찢겨 사라져 있었던 겁니다. 어두운 방 안에서 형광등만이 그의 당혹스러운 표정을 비춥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증거를 없앤 걸까요? 아니면 더 불길한 가능성이 머릿속을 스칩니다. 진실을 찾기로 결심한 주인공은 그녀가 자주 갔다는 카페를 찾아갑니다. 비가 내리는 창가에 놓인 한 잔의 커피는 아직도 그녀의 온기를 간직한 듯합니다. 주인공은 CCTV 모니터를 바라보며 사라진 페이지의 단서를 찾기 위해 과거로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의 마음속엔 두려움보다 진실을 알고 싶은 강한 열망이 자리 잡고 있었죠. 카페 직원과의 대화에서 주인공은 충격적인 사실을 듣습니다. 그녀는 매일 똑같은 말을 되뇌었다고 합니다. 내일 죽을 것 같아. 직원의 두려움에 떠는 목소리와 함께 주인공은 신문에 실린 그녀의 사고 기사를 발견합니다. 이제껏 우연이라 생각했던 죽음이 점점 의문스러운 사건으로 다가옵니다. UV 라이트를 비추자 일기장에 숨겨진 글이 드러납니다. 누가 나를 죽일 거야. 이 문구는 그녀의 죽음이 예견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계획된 살인임을 암시합니다. 푸른빛 아래에서 떨리는 손으로 글자를 더듬으며 주인공은 소름이 돋는 공포를 느낍니다. 이제 이 사건은 단순한 자살이 아니었습니다. 여자의 집 주변을 수색하던 주인공은 한 노인을 만납니다. 비가 내리는 골목길에서 노인은 흐릿한 기억을 더듬어 그녀가 죽기 전날 누군가와 심하게 다툰 것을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그림자처럼 스쳐간 남자의 실루엣에 대한 묘사는 주인공의 가슴을 더욱 답답하게 만듭니다. 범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녀가 죽은 장소를 방문한 주인공 앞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갑자기 피 묻은 벽이 나타나고 공기 중에 비명소리가 퍼집니다. 깜박이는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그녀의 죽음 순간이 환영처럼 재현되는 것을 목격한 주인공은 공포에 질린 채 뒤로 물러납니다.
이 초자연적 현상은 그녀가 결코 평온히 죽지 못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듯했습니다. 주인공은 그녀의 휴대폰 데이터를 복구해보기로 합니다. 기술자의 도움을 받아 삭제된 파일들을 되살리던 중 죽기 직전 그녀가 찍은 놀라운 사진을 발견합니다. 사진 속에는 그날 밤 그녀와 다툰 바로 그 사람의 얼굴이 선명히 찍혀 있었습니다. 주인공의 심장이 멎을 듯이 뛰기 시작합니다. 이제 진실이 밝혀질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마지막 단서를 따라간 주인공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 사진 속의 남자는 바로 그의 친구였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해되는 순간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가 공중에 떠오르며 저절로 붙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페이지에는 내가 나를 죽일 거야 라는 문구가 쓰여 있습니다. 주인공은 자신이 그날 밤의 기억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규합니다.